물건 살 때 직원이 영수증 드릴까요? 꼭 물어보잖아요. 여러분은 받아가시나요? 혹시 버려달라고 하시나요? 그걸 왜 버립니까? 이거 다 돈이에요, 돈. 영수증 절대로 버리지 마세요. 영수증은 돈이 됩니다. 오늘은 영수증 앱테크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네이버 마이플레이스입니다. 마이플레이스는 앱테크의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네이버 어플을 켜서 마이플레이스를 검색해보세요. 나만의 장소를 저장하고 리뷰를 작성할 수 있는 곳입니다. 들어가면 영수증 인증 버튼이 보일 거예요. 누르면 카메라와 파일 중 선택할 수 있는데, 카메라를 누르면 내 앞에 있는 이 영수증을 촬영하면 되고, 이미 찍어놓은 영수증이 있다면 파일을 눌러서 불러오면 됩니다. 영수증 인증을 하면 별점과 간단한 리뷰를 남기고 네이버 포인트를 지급받습니다. 내가 처음 인증한 곳은 50포인트, 그 두 번째부터는 10포인트씩 받습니다. 그리고 요즘 다들 힘든데 웬만하면 좋은 쪽으로 리뷰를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상공인분들이 의외로 이런 작은 리뷰 하나도 엄청 신경 쓰시더라고요. 지급받은 네이버 포인트는 쇼핑할 때 쓰시거나 현장 결제를 통해 편의점 등에서 직접적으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베리픽입니다. 베리픽은 다양한 적립수단을 가지고 있고 가장 높은 리워드를 얻을 수 있는 영수증 앱테크예요. 출석 체크로 매일마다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1일 퀴즈를 통해서도 매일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만 12시가 땡 하면 바로 끝나버립니다. 우리 동네 홍보대사에 들어가면 내가 자주 가는 맛집을 등록할 수 있는데요. 그 업체의 전화번호와 사진 한 장만 있으면 내가 그 맛집을 소개할 수 있도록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한 개 등록할 때마다 10포인트를 얻을 수 있고 10개 등록 이후에는 포인트 지급이 없습니다. 등록은 계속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했든 남이 했든 등록이 된 곳에 영수증을 인증할 수 있습니다. 영수증 한 개당 1000포인트가 지급이 됩니다. 내가 등록하려고 했는데 이미 등록이 되어 있다. 상관없습니다. 거기서 최소 5,000원 이상 결제하고 난 이후에 받은 영수증을 인증하면 돼요. 베리픽 지도에 들어가면 이 업체가 등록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포인트가 남아있는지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내가 가려는 곳이 0캐시다, 포인트가 없다 그러면 영수증을 인증해도 포인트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 포인트 확인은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약간 소상공인 살리기 프로젝트 이런 느낌인데요. 많이 이용해 주시면 소상공인 경제가 많이 살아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포인트는 모아서 기프티콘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장 등록할 때나 영수증 등록할 때 정해진 규정에 맞춰서 하지 않으면 반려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사항은 꼼꼼히 읽어주시고 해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캐시카우입니다. 캐시카우는 저에게 사연이 좀 많은 앱인데요. 저번에 사용하다가 회사가 적자가 나서 몇 달 동안 출금을 못 받은 적이 있어요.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나 봐요. 캐시카우는 영수증을 찍고 구매한 물건의 바코드를 찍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온라인 쇼핑몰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전자 영수증도 등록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추천하는 앱은 아닙니다. 일단 영수증 한 개당 10포인트밖에 지급이 안 되고 해당되는 매장이 너무 제한적입니다. 인터넷 쇼핑몰, 대형마트, 편의점을 제외하면 등록할 수 있는 매장이 거의 없어요. 대신 5000포인트부터 현금 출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을 자주 보시는 주부분들에게는 조금 괜찮을지도 몰라요. 물론 사용하시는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이런 단순한 종이 쓰레기일 뿐인 영수증으로 포인트를 모을 수 있는 앱테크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소상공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혹은 빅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 이런 앱들이 만들어졌겠지만 우리는 돈을 버는 방법보다는 돈을 올바르게 쓰는 방법을 먼저 배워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영수증이 너무 많은 남자 하늘고마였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을 해주세요. 다음에 또 봅시다. 어우, 그만 써야겠다. 좀 아껴야겠습니다.
Yeah.